선생님 생각하시기에 자손을 해, 해하는 조상도 있다라고 보시나요?
음. 해하는 조상이 아니고 나를 알아달라고 하시는 조상이겠지. 응.
그 한이 많으신 조상.
응. 해하는 조상은 없어.
음,
어떤 조상이 나를 해.
그러니까 이 자살한 그런 조상은 자손을 해한다.
아니, 그거는 아니고 그분들도 나를 알아달라고 하시는 거지. 어, 나를 해하는 조상은 없어.
근데 이게 자손 입장에서는 해야 한다. 날 왜 이렇게 괴롭히지라고 생각.
그게 어, 그게 어떤, 어떤 경우냐면 멀쩡하게 부모님 입장에서 내 자손이 멀쩡해.
네, 네,
근데 혼인 날짜 잡아놓고 결혼이 다 깨지는겨.
네,
근데 알고 보니까 조상에서 결혼 날짜를 잡아놓고 죽은 분이 계시는 거예요.
네.
이게 당신, 당신도 한이잖아. 그거를 풀어달라는 신호거든.
음.
그거를 풀어주니 이분이 결혼을 했어. 정말 잘 살아. 근데 내가 자살을 했다 그래서 조상을 개-, 조상이 자손을 괴롭히는 게 아니고 그분도 해탈을 해서 올라가고 싶잖아. 근데 그거를 못 하잖아. 그래서 조-, 자손한테 표적을 주는 거야. 조상이 자손을 못 살게 굴고 괴롭히고 싶은 조상이 어딨어. 나는 그거 아니라고 봐.
그래서 이번 시간 주제가 어, 내 나의 곁에서 조상님이 항상 이렇게 도와준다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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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자, 조상이 대표적으로, 음, 조상이 자주 왕래를 하고 도와주는 이 나이도 있고 띠도 있어.
네,
근데 나이를 얘기하자면 너무 많고, 대표적인 띠를 얘기하자면 이게 소띠들, 주로 소띠, 토끼띠, 양띠, 어, 대충 이런 식으로 가. 이분들은 어, 그리고 가장 대표적으로는 이게, 어, 의의 어르신들이 도를 많이 닦고, 어, 공을 많이 들이던 조상님들은 그 밑에 자손들을 보면 되게 잘 살아. 풍파가 거의 없어. 어, 그리고 닥지를 못, 봐봐. 작년에 무오생이나 토끼띠, 어, 토끼띠나 말띠들이 별로 안 좋았을 거야. 그 축생이나. 근데 조상을 위하고 조상을 많이 닦은 집안들을 보면 풍파 없이 잘했어. 돈 많이 벌고. 진짜 실제로 이렇게 주변에 이렇게 이 방송 보시는 분들도 주변을 한번 둘러보시고 정말 조상을 잘 위하시는 분들, 뭐 무생이나 토끼띠나 이런 분들 주변에 봐봐. 풍파 없이 잘 넘어갔어. 돈 많이 벌고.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분들도 그만큼 도력을 닦고 자손들을 돌보시고 자손들도 감사합니다 하고 조상한테 인사를 하는 거야. 음, 그리고 이런 분들 있잖아. 제가요 이사를 가려고 집을 계약을 했는데 할머니가 꿈에서 이년아 나와라 나와라 하고 세 번을 부르셨대.
네.
그런데 그 집을 들어간 거야. 근데 그 집에서 불이 났어. 할머니가 도와주시려고 못 들어가게 했는데 본인이 들어간 거잖아. 이것도 조상이 돕는 거예요.
어, 네.
그치? 근데 어떤 집을 계약을 해도 마찬가지야. 근데 내가 무슨 일만 있으면 우리 아버지가 꿈에 나타난대. 근데 그럼 재수 없는 일만 나온대. 근데 이 아버지가 나타나서 당신이 재수 없는 게 아니고 안 좋은 일이 있으니 조심해라. 그리고 아버지가 꿈에 보여준 거야. 내가 그 양반한테 뭐라 한 게 당신 아버지가 나타나서 재수가 없는 게 아니고 당신한테 조, 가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일러주는다. 아버지를 미워할 게 아니고 아버지한테 감사하다고 해라 그랬어. 이것도 조상이 도와주는 거야. 근데 인간이 해석을 미련하게 하는 거지. 그지? 자, 조상을 도와, 도와주는 사람들은 우리가, 우리가 제일이지. 우리 제자님들이.
네.
우리가 조상님 덕으로 살잖아 지금. 그치? 근데 우리 무속인 사람도 아니고 일반인들은 그렇게 꿈으로 선몽을 주시고, 어, 또 진짜 이 윗대에서는 이 공을 많이 들였는데 밑에 때에서 돌을 안 들이, 공을 안 들이면 이런 경우가 있어요. 갑자기 집안에 풍파가 생겨. 막 자손들도 그렇고 집안도 그렇고. 자, 그럴 때는 산소를 둘러보세요. 산소를. 그러면 답이 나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아까 피디님 저한테 질문하셨죠?
네.
조상이 도와서 잘 되는 이거 물어봤잖아.
네.
그게 답이야. 우리가 뿌리 없이 뿌리 없는 나무가 없잖아.
네.
우리는 성씨가 있어. 그래서 씨도 주시고 살도 주신다 그래. 조상이 없으면 우리가 어디서 나왔을까? 우리가 하늘에서 뚝 떨어진 사람들이 아니야.
예.
조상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나온 거야. 조상 없이 우리 못 나와. 그렇잖아.
네.
그래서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조상님을 덕을 보는 분들이 유난히 있어요. 아까 내가 말씀드린 그런 띠들. 그렇지만 다른 띠도 역시 마찬가지고 그런 띠 아니더라도 나이별로 또 있어. 어, 그렇지만 조상님을 섬겨서 손해보는 분들은 없어요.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피디님이 저한테 처음에 질문했듯이 조상이 자손을 괴롭히는 건 없습니다. 단 나를 풀어줘야지 내가 너희들을 도와줄 거야 라는 그런 분들은 있어요. 어, 그러니까 괜히 오해하지 마세요. 어떤 조상이든 내 자손 귀하지 않은 조상 없습니다. 그러니 절대 조상님은 자손들 괴롭히지 않아요.
예.
그걸 알고 가셨으면 좋겠어.
갑자기 뭔가 일이 안 되고 뭔가 풍파가 있었을 때는 첫 번째로 산소를 본다.
음, 음. 산수를 보세요.
어,
그러면 거기에서 답이 나와요. 왜냐하면 산수를 보면 물이 찼거나 이 시신으로 이 나무까지 뿌리가 들어가서 시신을 감고 있을 때가 있어요.
네.
그러면 이 집안이 다 뒤집어져. 이 집안이. 그건 거의가 그래요. 거의가. 그러니까 그거를 한번 둘러보시면 풀어나가기가 쉬워요. 그게. 자손이 잘 되고 못 되는 거는 그걸 보시면 알아요. 그걸 보시면.
이게 조상님들한테 잘하세요. 잘하시면은 진짜 복받아. 음. 남의 조상한테 잘하지 말고 조상님한테 잘하세요. 진짜야 이거는.
네네.
음.
좋네요. 네, 일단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